북한이 위험한 거는 김일성 족속의 범죄 야망 때문에 죽기 살기로 온 나라 전체 국민 군인을 인질로 잡고 히틀러처럼 할까 봐. 이 정도로 왔으면 김정은이 무서운 거라. 얘네들을 내가 진짜 위기 상황에서 컨트롤 할 수 있는가, 지휘권을 명실공히 활용할 수 있는가. 예, 저는 북한 출신 탈북민 김길선이라고 하는데 17년간 내가 복무했던 것은 북한 국방과학원 정책 담당 기자였어요.
김정은이 이제 북한 군부대에 고기까지 챙겨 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때도 좀 그런 군인들의 반응이 그렇게 막 따뜻하진 않았다?
우리가 이거 분명히 합시다. 김정은이 제 집에서 고기 차려간 건 아니에요. 이건 시스템입니다. 북한에서는 김정은이가 군부대 현지 시찰 나가면 그 지역의 주민들이 그 전에 이렇게 저렇게 돼지를 다 바쳐야 돼요. 돼지를 강제로 내든지 자원적으로 내든지 바쳐가지고 그걸 다 들어서 고기를 만들어서 김정은이 오는데 맞춰가지고 김정은 선물로 김정은이가 들고 간 걸로 딱 돼 있어요. 김정은이가 무슨 집에서 돼지 기른다고 돼지고기 갖고 내려가겠어요? 어차피 김정은이 선물로 돼지고기를 가져가든 맥주를 가져가든 다 북한 그 경제에서 나오는 거니까, 북한 전체 주민 목숨도 김정은 거니까 그 돼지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김정은이가 한번 어느 군부대에 출동한다, 현지 잘 나간다면 잉어도 출장 다니고 돼지도 출장 다니는 게 북한입니다. 인민군 후방사업 어떻게 되는가 보자면 자자 엉뚱한 구분대 양어장에서 잉어를 싣고 김정은이가 가는 부대에 가서 불어나요. 수령을 기쁘게 해준다고. 돼지도 역시 출장 다닙니다. 1호 행사 돼지들이죠. 아, 그게 시스템이라니까요. 이걸 부정하는 사람은 그 분야에 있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김정은이는 온 나라가 제 거고 전체 인민이 목숨까지도 다 자기 거지만은 북한은 생산력이 0에 가까운 나라예요. 40년째 주민 밥도 못 먹이는 나라예요. 이거 얼마나 심각한지 알아요? 농업은 인류 역사에서 제일 유구한 직업이에요. 농업이라는 이 신성한 직업은 누구한테 해도 주지 않고 누구를 질투하지도 않고 제일 안정적인 직업이었어요. 김일성 족속이 다 파괴했어요. 농민까지도 굶어 죽게 만들어 놓은 게 김일성 족속의 통치의 결과예요. 그거는 꽤 맞추는 거고, 내가 그러잖아요. 북한 저한 역사가 사고의 역사라고. 일판만 벌려놓으면 사고예요. 우리 이거 정확히 합시다. 북한은 군사훈련도 아파트 건설도 무슨 공장 건설도 토목장이나 같아요. 북한은 모든 건설에 인력이 절대적으로 동원되고 노동을 할 수 있는 수단이 최저기 때문에 어느 공사장이나 사고가 없는 데가 없어요. 어쩌다 알려져서 그게 중불나게 희귀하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북한 무리지어 다니는 데는 사고가 없는 데가 없어요. 우리 때도 사고 없으면 북한이 아니에요. 나라가 그렇게 낙후하고 허들어 빠지고 모든 노동 안전에 대한 그 규칙은 있지만 그걸 지킬 수가 없는 게 북한이에요. 노동 안전에 대한 규범은 대충 있어요. 그걸 표시하는 게 모든 공사장의 노동 안전 이것만 하나 써놓으면 내가 알아서 지켜라 그거예요. 우리에서 뭐 떨어지든 아파트가 무너지거든 우리는 써놨다. 김일성 족속의 내피셜입니다. 열차가 곤두박질에 바람나서 그 열차에 몇백 명이 다리에서 떨어져 수장돼도 뜨끔도 안 하는 게 김일성 족속이에요. 1990년대 초에 통일거리인가 광복거리에서 2월 16일 김정일 생일에 맞춰서 완공을 해야 된다고 온겨울 시멘트 몰탈 이기면 끝까지 쫙 올라갔다 해빙기에 들어서 아파트가요 호로록 무너졌어요. 거기에 숱한 군대가 바글거리던 공사장이에요. 그래도 신문 한 줄도 안 나는 게 북한이에요. 사고 났구나. 간부들만 욕하면 끝이에요. 수령이 뭘 달래고 뭐고 할 것도 없어요. 어차피 수령이 전사고 그거는 파생돼 나온 유언비어라고 보시면 돼요.
민심 달래기 이런 거는 염두에 두지도 않아요.
전체 인민이 수령을 달래고 위로해야 되는 게 시스템이라니까. 인민을 위해 지도자가 있는 게 아니라 지도자를 위해 인민이 있는 게 북한 체제예요. 그래서 비상식적, 비정상적인 체제라고 하는 거예요. 사고는 많아요. 이번에 중불나게 어쩌다 10년에 한 번 사고가 나서 김정은이 위로해졌다. 성립이 안 됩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수령에게 근심을 끼쳐드렸습니다. 이런 사고로 이런 식으로 인민이 위로하는 거지 수령이 위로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북한에서의 수령은 뇌수로 돼 있고 결정적 역할을 하고, 이거는 인민이 요구한다고 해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하늘이 내린 김일성 족속이다. 여기에 북한 주체사상 통치 철학의 본질입니다. 너무 자랑할 게 없어서, 해놓은 게 없어서, 치적 자랑할 게 없어서 북한이라는 그 어떤 체제의 밥가마는 김일성이가 이렇게 저렇게 옥수수 밥이라도 지어놨는데 그걸 계속 보충할 능력이 없어서 김정일이가 빡빡 긁어먹고 가마까지 다 망가뜨려 놓은 거, 그 망가진 가마를 떼고 붙이고 하면서 끌고 가고 있는 게 북한 체제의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중불나게 김정은이가 그랬다 어쨌다 그거는 뭐 중불나게 그런 소식이 나왔으니 그렇게 되는 거고, 어느 공사장에서 사고가 났다고 해서 수령이 합동 장례식에 가는 거 봤어요? 어느 국가 같으면 다 나가요. 국가 지도자는 군 통수권자이기도 해요. 몇십 명이 죽어도 나가요. 이거는 몇백 명이 죽어도 김일성 족속이 인민군 그 사고와 관련해서 현장에 나가서 위로하고 뭐 했다는 뉴스가 북한 정권 간판 올린 이래 그렇게 많은 사람을 사고로 죽이면서도 한 번도 없어요. 그럼 답이 아니에요? 사고가 나도 인민이 우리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수다 수령을 위로하는 체제, 김일성 공산 세습 독재 체제의 국민은 김일성 족속의 노예 인민입니다. 노예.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 김일성 족속이 수립된 북한 체제가 자유세계의 기준에서 보면 억년가도 답이 안 나와요. 왜? 자유세계는 자다 깨나면 뭔 일이 그렇게 많이 터지는지 YTN이라든가 이거 하면 한 시간만 켜놔도 기사가 100개씩 막 새로운 기사가 떠요. 북한은 아침에 한 번 올리면 저녁까지 한 건도 안 올라가는 그런 나라예요. 아침 7시 8시 한 번 띄우면 끝이에요. 통신사가 그 지경이에요. 조선중앙통신, 노예주의, 봉건주의, 신정주의, 전체주의, 군국주의를 믹스한 나라가 북한이에요.
군 사기요. <laughs> 떨어지고 올라가고 할 것도 없어요. 의무병역제니까 10년씩 나가요. 10년 이상 군사복무하는 나라 북한 하나밖에 없어요. 사기라는 거는 숙명이 돼서 의무병역제이기 때문에 다 나가요. 사기라는 것도 없고 하루 고깃국 먹으면 사기가 올라가고 북한 군대들이 먹는 고깃국 하면 대한민국 고깃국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돼지가 장화를 신고 지나간 국물입니다. 돼지 한 마리 잡으면 중대에서 잡았다면 중대장이 떼가지 소대장들이 논아가지 60, 80명은 되겠는데 병사들이 입에 갈 것도 없어요. 이 계급장이 높은 순서로 주런히 떼먹습니다. 그래서 만세 부르고 어쨌든 왔다 갔으니까 이게 또 왜 그런가. 김일성 족속이 군부대를 현지 시찰하고서 병사들과 악수하고 사진 찍고 하면 모든 북한 전체 수백만 군사 군대 중에서 수령과 접촉한 사람이 제일 먼저 노동당에 입당해요. 성물이 돼버려요. 수령이 한번 접견했다 해가지고 옆으로 가루 달아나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어요. 신이 만진 신과 악수하고 신과 대화한 대상이기 때문에 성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허투루 살 수가 없어요. 그런 차원에서 북한은 노동당원 인간적으로 놓고 볼 때 노동당원과 비노동당원의 정치적 대우, 기관 종업원 모임에 모인다 하면 다 기관 당 책임자 지배인이 연설한 다음에 노동당원들에게는 따로 포치할 것이 있습니다. 당원들만 남고 다 나가죠. 이게 사회적 인간으로서 이거 들을 때 그 얼마나 기가 죽는지 몰라요. 비당원은. 말 한마디 때문에. 노동당 독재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의 사람값에 가겠다고 노동당 입당에 전체적으로 10년 복무하고 노동당 입당 못하고 들어오면 군사복무를 어떻게 했길래 군대에 나가서 입당도 못하고 와. 여기 딱 걸리는 거예요. 그렇게는 하는데 지금은 노동당이고 나발이고 밥 많이 주면 좋겠다 그런데요. 노동당은 이미 뭐 신분적으로 입당할 사람이 따로 있으니까 본인만 모를 뿐이지 계급적 신분제도에 의해서. 이게 북한의 현실이에요. 김정은이가 돼지고기 가져갔다. 그래서 고맙죠. 다른 부대는 못 먹는데 쟤네 부대는 먹으니까. 그래서 그 가져간 고기를 1년 365일 먹는다면 기세 차겠지만은 김일성 족속이 한번 현지 시찰한 부대는 또 얼마나 달기우는지 몰라요. 왜? 전군의 모범이 돼야 돼요. 훈련에서 모범, 정치 상황에서 모범, 행군에서 모범, 부대 꾸리기에서 모범. 날밤을 자질 말아야 돼요. 정확히 아는 사람들은요 진짜 싫어요. 내 소년단원 때 우리 학급이 김일성을 만났던 적이 있기 때문에 후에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달달 벗겼기 때문에 모범 소년단 받아야 돼. 하나만 받고 끝나면 모르겠는데 이중 모범 소년단 또 받아야 돼. 삼중까지 받아야 돼. 그 김일성 족속이 현지 시찰한 부대 김정은까지도 오중읍 영예 붉은기 일중대 오중읍 따라 배우기 위한 운동의 본질이 뭔지 알아요? 오중읍이가 백두 밀림에서 김일성인 척 가장하면서 김일성을 살리기 위해서 김일성 흉내를 내며 일본 군대를 끌고 다른 데 갔다는 거예요. 혁명의 사령부를 목숨으로 보위했다. 요걸 따라 배우는 게 군동이에요. 붉은기 중대, 이중 붉은기, 삼중 붉은기, 오중읍 따라 배우기 1중, 2중, 3중 그 부대가 얼마나 뽑기는지 몰라요. 그럴 땐 옆에 현지 시찰 난 부대들은 깨거서 해요. 저렇게까지는 폭발 당하지 않으니까. 그러나 그건 올라갈수록 거기에 대한 깨치는 사람들이 많지만 내려갈수록 일반 병사들은 무지해요. 부러워하죠. 그러나 별을 벌써 한 줄에 두세 알 이상부터 달면 진짜 귀찮은 거예요. 나는 늘 치가 떨렸어요. 종합대학 들어간 날부터. 세계문학전집을 숨어서 봐야 돼. 눈만 뜨면 김일성 교시, 김정일 말씀, 김정은 모든 당정책, 혁명역사를 달달 외우라지. 한 해에 서너 차례씩 시험까지 쳐야 돼요. 북한은 전체 인민 동원 국가니까 모내기철이면 전체 인민 학생이 콜리게까지 다 끌려나가야 돼요. 나는 정말 늘 치가 떨리고 늘 이가 갈리고 늘 억울했어요. 국방과학원 정책 담당 기자는 보통이 아닙니다. 김일성 족속의 모든 야망, 체제주의 야망, 거의 대남 무력적화 통일 야망이 일기수가 집약된 게 국방부학원이에요. 거기 사람들은 다른 사회는 다 몰라도 거기 사람들은 정확히 알아요. 김일성 족속의 야망을. 너네가 먼저 깨쳐야 그 야망 실현을 위해서 목숨 걸고 달린다는 거예요. 나는 거기서 17년간 짬밥 먹은 기자예요. 그래서 북한 언론 분석하는 법, 북한 체제의 야망, 변하지 않는 야망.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99년에 나온 게 북한 많이 변했는데 어떻게 알겠나. 천만의 말씀. 북한은 국가 비전이 변하지 않았어요. 야망이 변하지 않았어요. 우선 국가 지도자가 세습이에요. 모든 시스템이 한 개도 변하지 않았어요. 79년 동안 오단하니까 되지도 않은 걸 포효탄하니까 나라가 족골이 된 거예요. 내 시야에서 하루도 김일성 족속을 놓치지 않아요. 나는 북한 언론을 쫙 분석하고 나면 김정은이랑 며칠 후에는 뭘 하겠구나. 난 그 감까지도 잡아요. 김정은 역시 김일성, 김정일 했던 패턴대로 가는 거예요. 벗어나질 못해요. 세습 지도자이기 때문에. 죽은 김일성, 김정일은 김정은의 모습에서 영생한다. 이게 슬로건이에요. 말이나 돼요. 21세기. 장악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군대라는 건 병영 생활을 할 때 제일 강해요. 병영 생활을 해야 균열이 서고 전투력도 훈련의 강도도 높아지는데 군을 먹이지 못하다 나니까 풀어놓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명분으로 조국보위도 사회주의 건설도 우리가 다 맞자. 병영에 갇혀놓으면 굶겨 죽일 것 같으니까 온 나라 공사판에 다 풀어놨어요. 군인을 부대별로. 그러면 나가서 누가 먹이는가? 동원된 지역의 인민들이 십시일반으로 지원물자로 먹여 살리는 게 북한이에요. 오늘날까지 병영에 가둬놓으면 영양실조, 군에서의 아사자가 컨트롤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훈련도 못 시켜요. 먹지 못해 훈련 못한다. 말이 돼요? 장악력과 동원력 이걸 보존하기 위해서 영양 상태를 어느 정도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계속 공사판이 끌어내는 거예요. 발전소 건설, 온실 건설, 휴양지 건설, 살림집 건설, 아파트 건설 끌어내지 않는 데가 없어요. 전체 민이 이렇게 밀려다니면서 하다 나니까 국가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국민들 수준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모든 기회와 수단이 없어요. 노동자도 농촌에 나가 일해야 돼. 노동자군, 기술자군, 기자군. 나 김길선 기자지만은 공사장에 나가서 여기다 세멘트 넣고 세멘칼 들고 이러면 난 미장공이 돼버리는 거예요. 365일 중에서 내가 내 직업에 충실할 수 있는 시간은 150일밖에 안 돼요. 그렇게 동원이 많아요. 그 수령 하나 잘났다고 떠들어요. 전체 인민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내가 늘 말하죠. 도발 능력은 모르겠지만 전쟁 능력은 없다. 산업 역량이 0이에요. 그 북한군요. 그 석기들이에요. 밥 주면 충성, 안 주면 왜 안 줘? 가장 원초적인 게 먹는 문제예요. 북한은 군사력, 전쟁 능력으로 볼 때는 저 후티 반군에도 못 비길걸요. 북한이 위험한 거는 김일성 족속의 범죄 야망 때문에 죽기 살기로 온 나라 전체 국민 군인을 인질로 잡고 방패로 세워서 마지막 그런 악의적인 행위 히틀러처럼 할까 봐. 그런데 북한 김일성 족속의 처지에서 볼 때는 그런 미천도 없는 게 북한이에요. 우리가 다른 거 다 지켜놓읍시다. 군사력. 중거리 미사일을 1984년 10월 25일부터 프로젝트에 들어갔어요. 30년 넘게 아직도 시험 발사예요. 그리고 자꾸만 신형이라고 까불어대요. 그리고 둘째, 미사일 시험 발사하는 장소를 보면 알아요. 멀리 끌고 나갈 힘도 없어요. 평양 근방에서 신형 미사일 시험 발사했다. 그 옆에 종합공장이 딱 있어요. 나 그 분야 출신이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저게 천지분간 못하는 놈이라니까. 어느 국가도 어떤 독재자도 체제 유지해서 자기가 엉덩이 깔고 앉아있는 수도보예요. 정상 국가군은 비정상 국가군. 거기서 저 대량 살상무기인 중장거리 미사일 시험한다는 또라이가 세상에 어디 있어. 국가 지도자가 결국은 뭔가 끌고 나갈 힘이 없다는 거예요. 없는 거를 명분 세우자니까 계속 선전만 하는 거예요. 인간이라면 인류라면 살아서는 볼 것 같지도 않는 아주 요원한데 성경에 나오는 에덴 동산 같은 데 또 두고 있어요. 난 자주 봐요. 뭐 북한 김일성 때부터 본 거예요.
최근에 뭐 새로 하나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노래? 친근한 어버이인지 뭔지.
아, 네, 맞아요.
유치원생을 작사시켜도 그렇게 안 해요. 사이코들처럼 만들어놨어요. 노래 가사가. 아이고, 물고 빠는 식으로 노래를 그 지도자를 향해 그렇게 만들어놓은 게 김정은 수준이지요. 한번 봅시다. 김일성이는 1987년부터 전쟁 준비해서 밀고 나갈 때 유생 역량을 보호하고 진격을 본격적으로 하자면 북한의 모든 포무기를 자행 자동화해야 된다. 112호 과제. 11월 2일 날에 지시를 내린 거예요. 90년대 초에 그때 내가 당중앙 군사위원회 명령총화에 옵서버로 참가했댔거든요. 김일성이 죽기 2년 전에 김일성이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죽고 사나 요것만은 해야 된다. 이거를 하기 전에는 죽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다 그래놨어요. 정내 못했어요. 천신만고 만들어서 수제 미사일 만들어내서 우리 세다는 거를 그런 식으로 PR하게 해서 저 천지분간 안 가게 저렇게 까부는 거예요. 진짜 든든하다면 저러질 않아요. 김정은이 노리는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김일성 족속의 세세년면 독재자 유지예요. 지위 유지예요. 그래서 김일성 공산 세습 독재 체제라고 딱 그러는 거예요. 봉건 체제가 계속 적장자, 세자, 세자, 세자에서 얼마나 많이 왔어요. 그 수순, 형태, 본질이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서 왕딱지를 뽑고 수령딱지를 썼다. 이렇게 보면 돼요. 목적은 하나밖에 없어요. 김일성이 세우고 김정일이 디테일을 채우고 자기가 지금 책 맞고 나가는 세습 권자를 영원 무궁하게 유지시킨다. 그거를 자기가 뺏기는 순간에 망고의 범죄자 족속으로 지구상에 전에 존재했던 그 어떤 세습 독재자보다도 가장 가혹하고 가장 오목한 징벌을 받는다는 걸 딱 알아요. 너무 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너무 많이 죽였어요. 김일성 족속의 최악은 뭔지 알아요? 정적은 정적돼서 죽였다 치자. 일방적으로 식량 배급제를 붕괴시키고 차단해 놔가지고 식량 배급제에 50여 년간 길들여졌던 주면 먹고 안 주면 못 먹는 시스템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일방적으로 예고도 없이 끊었어요. 전시도 아닌 평화시기에 타국민도 아닌 자국민 300만 이상을 굶겨 죽인 놈이에요. 주의 후계자설 자꾸 말하는데 그말 식상해요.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봅시다. 북한 체제를 정확히 하면 걔가 후계자가 후계자 발뒤치고 후계자라는 말이 그 측근과 북한 권력의 핵심 그런 말 나왔다면 그는 그 자리에서 목을 내놔야 돼요. 그거 아니에요. 예, 북한을 모르니까 그렇게 분석한다 보시면 돼요. 북한 군부대 사정은 사상의식이 먹는 데만 매달리고 너무 그러니까 고향이 안 돼요. 사람도 그렇지만 모든 생명체는 자기를 먹여놓은 사람을 은으로 알아요. 그걸 아는 거예요. 인민, 백성, 재부를 다 강탈하고. 이번에 김정은이 최근에 턴을 보면 전체 군이 김정은의 살고 죽고 하게끔 무장시키고 전체 공사에 동원된 전체 군인들이 당중앙 착간 쪽에 온 부대가 서서 충성 선서를 결의하고 공사장에 나가라 그래요. 매일입니다. 매일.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노예도 이런 노예가 어디 있어요? 김정일이가 후계자로 74년에 올라앉자마자 전체 북한 주민 매일 선서하게 만든 적이 있어요. 정말 북한 주민들이 1년이 지나면서 점점 과오를 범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요. 아침 8시에 정식 충성의 선서를 시작하는데 출근을 그때까지 돼야 되는데 북한 평양시 버스 사정이요. 전쟁이에요 이거는. 교통사정이. 세 번 지각하면 체벌을 받아요. 가다가 지각할 것 같으면 아예 다시 집에 들어가서 아프다고 연락드리고 안 나가는 거예요. 이게 한 5년 지속되다 보니까 이 분위기가 있어서 그날로 집어치웠어요. 명절날마다 한다. 오늘 김정은이가 그것도 모르고 또 복원했어요. 매일 충성선서를 맹세 다지는 걸. 이 정도로 왔으면 김정은이 무서운 거라.
얘네들을 내가 진짜 위기 상황에서 컨트롤 할 수 있는가, 지휘권을 명실공히 활용할 수 있는가, 그게 담보가 안 되는 거예요. 충성도가 낮아지는 거예요. 이제라도 하루 세게 고깃국 먹으면 충성도가 100으로 올라가요. 그걸 못해요. 보세요. 충성의 돌격전, 치열한 전야전 반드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과감한 전격전으로 모든 군이군 민간이군 투쟁하라는 것. 명중포화, 연속포화, 집중포화를 퍼부어서 주민사상교회 전에서 끌어내라는 것. 김일성, 김정일 때까지도 극단을 치닫는 군국주의적 발언은 없었어요. 이게 왔다는 거는 그만큼 통제 능력이 없다 그 소리예요. 기초적인 시스템도 작동을 할 형편이 못 된다. 이런 상황에 오게 된 것은 부동의 첫째고 마지막이 식량 문제를 해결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정상국가와 비정상국가를 표면적으로 제일 직역해서 나타나는 게 뭔지 알아요? 주민들이 서 있는 거 보면 안 돼요. 자유국가, 민주국가 주민들은 어디 가서 서 있는 사람이 많대요. 어디 가도. 독재국가, 가난한 나라는 어디 가봐도 100명이라면 98명이 앉아있고 두세 명이 서 있대요. 맥이 없어서. 북한 주민들이 군이군 뭐군 얼마나 영양사태가 나쁜지 알아요? 80년대 말부터 제대로 먹이질 않아서 김일성 족속이 이렇게 나라를 후퇴시켰어요. 아, 저런 체제는 영원한 제국은 없어요. 특히 저런 건 현 시대에 더 불가능해요. 이젠 끝까지 왔다고 봐요. 북한 체제는 큰 돈 들이지 않고서도 간단한 작용으로 내부적이건 외부적이건 무너질 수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 그렇게 만든 것 역시 자유세계 북한에 대한 철저한 무시, 무관심. 그렇다고 북한에 투자한 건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어떤 분들이 라진 선봉에 중국이 투자했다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 김일성 조수는 외화를 좀 벌어보겠다고 80년대 말에 라진 선봉지구를 황금의 삼각주라고 떡 붙이면서 우리는 오픈시켜놨으니까 아무 나라나 원하는 나라 들어와서 무역하시오. 중국에서 기껏 들어갔다는 게 정말 삼부로 기업인들이 다 들어갔어요. 노래방 차리고 카지노 차리고 정확하고 정상적이고 준비가 된 기업은 북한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돈이 안 된다는 걸 다 알아요.